선배님의 그 추억의 음식, 제가 한번 그 추억이 또 생각나시도록 한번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아, 그래? 뭐 짐작이나 될까?
지금 아까 밀가루 배급을 받으시고 봄나물을 말씀하셔갖고 지금 생각난 거 제가 한 번씩 해먹는 거거든요, 집에서.
오케이.
아니, 바로 지금 선생님의 어릴 때 추억을 만들 수 있다고?
아, 근데 그때 버무리 많이 해드셨죠? 밀가루 막 뿌리셔가지고.
버무리 많이 해 먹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거 쑥버무리.
집에서 요즘에 자주 해먹거든요.
하지 마라, 하지 마라. 괜히 해가 욕 듣지 말고.
아니, 안 돼. 근데 제가 근데 해도 됩니까, 근데?
근데
아이고, 선생님,
괜찮습니까?
아니,
그럼 선생님만 허락하신다면.
버무리는 찹쌀가루로 해야 돼, 사실은.
아, 이거 쌀가루로 하면 돼요.
쌀가루로 해야 돼.
예. 맞아요, 쌀가루. 아, 근데 잠깐 저 혹시 재료 있어요? 나물, 취나물 혹시 있어요? 취나물? 오!
아,
취나물이랑 쌀가루랑 설탕, 소금 뭐 조금이랑.
어우, 그렇게 지금 얘기한 것만 해도 우리 살던 시대의 레시피에 비하면 고급이야.
예.
설탕이 어디서 설탕. 옛날 설날 되면 최고의 선물이 설탕이었거든.
네.
예.
예.
오.
설탕 한 포대 어디 진상했다 그러면 큰 거 갖다 바친 거야.
큰 선물이죠.
큰 거지.
예.
밀가루 한 포대면 큰 거였거든.
야,
자, 그럼 박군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완료됐습니다. 전체 차렷! 신고합니다.
오케이.
예비역 상사 박준우는 예비역 중위 이상벽 선배님의 추억 소환 음식을 명받았습니다. 이에 신고합니다. 알토란!
오케이.
시작하겠습니다.
네, 시작합니다.
제대로인데 여기서 내려야 지가 내리는 거거든.
네.
예.
그걸 안 해.
맞습니다. 자, 이 볼을 하나 두고 너무 간단해요. 5분이면 됩니다. 5분이면 됩니다.
5분 드립니다.
오케이. 5분.
일명 취버무리, 취나물 버무리.
아, 취나물 버무리.
예. 사실 이제 봄철 나물들이 많이 나잖아요. 근데 이제 뭐 쑥으로 해 드실 분들은 쑥으로 해 드시고 한데 사실 저는 이제 취나물이 이게 또 비타민 함량이 이제 배추의 10배 가까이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그래서 사실 요맘때 환절기 때 이게 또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기에 또 면역력 향상에도 정말 좋고 그래서 건강도 찾고 맛도 찾고 또 입맛도 되찾는 이제 이런 또 간단한 맞습니다.
기력도 찾고.
그러면서 또 한 가지 더 아내가 또 먹고 싶다 할 때 한 번씩 초간단으로 해주는데 아내의 사랑도 찾고 예.
자.
뭐 여러 가지 일석이조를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초간단으로 가겠습니다. 일단 여기 준비되어 있는 취나물 이렇게 해서 씻어줍니다.
쑥버무리는 들었어도 취나물 버무리는 처음인데.
뭐든지 그러면은 이게 취나물이 되든 쑥이 되든 뭐든 관계없이,
상관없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나물을 넣으면 됩니다. 요거를 먼저 이제 취나물을 좀 먹기 좋도록 잘라주고 그리고 설탕이 사실 이제 한 두 스푼 정도 들어가면 따로 단맛을 추가하지 않아도 되고, 저희가 먹는 백설기 있잖아요.
오우.
그 단맛 정도가 나오는데 사실 저는 이제 단맛을 크게 안 좋아해서 아내가 별로 안 좋아해서.
아, 이상벽 선생님 입맛에 맞춰야지. 왜 안 해요?
근데 이제
여기 나왔으면.
설탕보다는 이제 꿀로 해서 이제 좀 건강을 챙겨드리기 위해서
그래도 백설기를 알 정도면 버무리 요리가 기대가 된다.
그냥 기본적으로 이제 취나물에 이제 쓴맛만 좀 없애주기 위해서 한 수저 정도. 자, 소금은 한 꼬집 정도 편안하게 버무려 주시고, 자, 그리고 여기 준비되어 있는 쌀가루.
쌀가루.
쌀가루는 취나물의 좀 신선함을 더 느끼기 위해서 조금만 했습니다.
버무리는 그게 맛인 것 같아요. 재료가 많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 이제 그 기호에 맞게끔 드시면 되고, 반죽이 엉키지 않게끔 조금씩 풀어주면서, 자, 풀어주고.
옛날엔 가수 오다가 장가 가면 그냥 그 길로 뚝 떨어지는데 요새는 결혼하고 뭐 저 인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더라.
아, 예.
옛날엔 장가 갔다 그러면 끝났어.
아, 예.
근데 사실은 결혼하고 나서부터 애 하나 낳고부터 제 노래가 나온다고 그러거든.
성숙해져.
이게 저 진국 우려내듯이 그 진한 맛이 난다고.
감정이 나오고.
감정이 그 속에서.
까라.
에.
세상 겪은 것만큼 우러나게 돼 있거든.
조금씩 이제 우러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하면 나올 것 같습니다. 요거 이제.